불 어딨어 피는 거? 오, 바로 앞에 주방 있고. 좋은데?
나 여기 있어.
오.
이불 냄새 날 것 같아.
<laughs> 베드버그 있나?
아니, 에어컨은 어떻게 키는 거야?
사정이 생겼는지 한번 볼까? 없어 보이는데?
저기랑 이천 원 차이 난다고 지금. 체인이구나. 소실백이 귀여운데.
일단 여기를 그걸 하고 도시백이.
이름이. 명심이 더 귀여워.
여기 다 고깃집이야.
여기, 여기로 해서 것 같아. 근데 거기 안 가도 될 것 같지, 제동이?
어. 나 여기 마음에 들어버렸어.
먹을 거. 아, 오늘 진짜 죽여버리고 싶은데. 아, 갈비집이랑 갈치집
갑시다. 슈. 여보 아니야?
어? 아.
슈. 입 한번 헹구자.
그래.
슈.
동준이, 새신랑, 동준씨. 숙소 와가지고 그 소주에다 탄산수.
응. 탄산수? 오케이. 이제 갑시다. 갑시다. 슈.
이거? 흘렀어.
그거 하나.
근데 이거 금방 먹을 것 같은데?
그거 하나 내 거요.
아.
어땠어요?
최고예요. 와. 뭐지? 비번.
사 층. 나나나나. 냄새가 이상한데? 즈.
아, 근데 이거 너무 금방 먹어가지고.
또 사. 봐야 봐요.
어?
오호.
아, 진짜 본인 카드야. 여기, 아, 안정환 써있네. 진짜. 안정환 써있어요. 자, 아, 좋습니다.
맛있네. 천구백 원이면 맛있지.
스컬 스컬.
이거 많이 박았나 봐. 다 누워있네. 냄새나, 누런 냄새나.
찌.
어, 아, 아까 화요일인가 월요일인가.
오, 웨이팅 없다.
여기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어. 지렸다. 됐어.
한 줄 평 말해줘.
최고예요. 와우.
맞고 계시면 어떻게 합니까? 예? 이싱당.
아, 위가 느껴.
좀 빡세긴 해. 오이. 돼도 되겠지?
빨리 갔다 오자.
이싱띵.
어, 문 닫았잖아. 휴가 있었구나.
그래도 맛있었어.
그럼.
<laughs> 먹을만 하더라 빵이.
팥이, 팥이 가득 차 있더라, 안에.
역시 성심당 동생인가. 뭐야?
빵 냄새. 아.
영고 빵집.
어, 이거 진짜 완전 이상한 향수
먹어봐.
떨어질 것 같아.
어때?
응.
맛있어?
응.
맞다. 못 참고 또 왔습니다.